인생의 가장 위대한 만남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원하든 원하지 않든 사회 속에서 누군가를 만나게 됩니다. 누구를 만나는가 하는 것이 자신의 인생 행로를 결정하게 됩니다. 정치인을 만나서 그 사람하고 친하게 지내고 그 사람의 영향을 받게 되면 정치하는 자리로 나가게 됩니다. 기업인들, 사업을 잘하는 분들, 사업에 특징이 있는 그런 분들을 쫓아다니고 그분에게서 배운 사람들이 또 사업을 또 하게 됩니다. 학문을 잘 높은 경지에 이른 그런 학자를 만나게 되면 그 학자 밑에서 자신도 학업에 높은 성취를 이루는 그러한 학자의 길로 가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학교에서 배울 때 맹모 삼천지교라는 것을 배웁니다. 맹자의 어머니가 자기의 자식을 좋은 교육을 받게 하기 위하여 곳곳에 이렇게 이사를 다녀보는데 시장가에 가니까 자기 아들이 맨날 장사하는 사람들만 보고 장사하는 것만 배우는 거예요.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여러 군데를 다니던 끝에 이제 좋은 스승이 있는 그 자리로 장소로 옮겨가니까 이 아이가 이제 훌륭한 그런 또 공부를 잘해서 학업을 성취하는 그런 이제 학자의 길로 이렇게 가게 됐던 예화도 있습니다. 얼마나 이러한 그 자식에 대한 열망이 강한지 우리 대한민국에는 타락군이라는 동네가 따로 있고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교육을 잘하는 그 동네에 살려고 하고 그 지역을 선호하다 보니까 그 지역 집값은 소위 말해서 학세권이라 그래서 아파트 값이 다른 것보다 훨씬 더 잘 올라가고 학세권, 그런 말까지 우리 사회에는 생겨났습니다. 세계적으로 학구적인 열기가 자식에 대한 교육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가장 지극히 극성적으로 그렇게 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라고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높은 교육열 때문에 그래도 문맹이 없고 누구나 다 글을 다 쓰고 읽고 또 웬만큼 고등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사회적인 성숙도도 그만큼 높아진 게 사실입니다.
사람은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결정적으로 변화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주 특별한 만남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성경에 있어서, 성경 역사에서 가히 결정적인 만남이라고, 그레이트, 가장 위대한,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러한 만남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사울이라는 사람은 그 태생이 다소 사람인데 유대인 중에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당시의 최고의 학문의 지성이라고 하는, 당시의 최대의 지도자라고 하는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의 문하에서 당시의 최고의 유대인 교육을 받은 석학 중에 석학의 길을 가고 있던 사람입니다. 성경에서는 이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거창하게 소개를 하고 있지 않지만 사도행전에서 싹 등장을 할 때에 스데반과 연관해서 설명을 슬쩍 지나왔습니다. 사도행전 8장 마지막에 스데반이 예수 믿는 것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나갔다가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의 미움을 사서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돌로 그를 쳐서 죽이는 그 순간에 사람들이 스데반을 향하여 돌을 던지죠. 그래서 스데반 순교의 장면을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지금 앞에서 보아왔습니다. 그때 스데반을 죽이려고 열심을 품고 돌을 던지는 군중들이 자기 옷을 벗어서 갖다 놨는데, 그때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 그리고 싹 이어서 덧붙이는 성경의 표현이 뭐냐면 사울이 스데반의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겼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누가 보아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일에 열심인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고, 오늘 본문으로 딱 들어와서는 이 사람의 행적을 말해주는데 얼마나 자기가 지금까지 있었던 유대교의 전통에 얼마나 몰입해 있었는지, 도대체 십자가에 죽은 예수라는 사람을 믿는 이 불안당 같은 놈들을 내가 용서할 수가 없다라고 의분이 있었던 사람이다. 그 사람의 마음에는 이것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고 지금 우리에게 있는 전통을 지켜가는 굉장히 중요한 일로 생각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내게 공문을 달라. 내가 다메섹 가서 그 지역에 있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지금 이상한 도를 전파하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을 행하는 이자들을 내가 다 이잡듯이 잡아서 내가 처형을 하는 일에 내가 가겠다. 그러니까 공문을 받아가지고 다메섹에 지금 가는 중이었다고 말씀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그 자기의 열심이 있었는가? 이 사람은 그 살기와 위협이 등등했다라고 표현해주는 그 말씀을 보면 정말 이 사람이 이 1절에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일에 혈안이 돼 있는 거예요. 진짜 보통의 열심이 아닙니다. 이 열심은. 이 열심을 가지고 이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해서 가는데 이 만남이 일어났죠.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3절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감당할 수 없는 빛이 임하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꼬꾸라진 겁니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우리가 이제 경험할 수 있냐면 아주 캄캄한 아주 암흑 같은 데 있다가 갑자기 그 불빛을 보면 그냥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그래서 그 탄광에 이렇게 갇혀 있다가 구출되는 사람 꺼낼 때 보면 먼저 빛부터 가려주죠. 그리고 차차 얇은 빛을 이렇게 보게 하고 난 다음에 다시, 그렇지 않으면 이제 실명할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 정도로 이 빛이라는 것은 굉장히 강한데, 여기 3절에 나오는 예수님이 나타나신 이 빛이 하늘로부터 강력한 빛이 지금 둘러 비쳤다라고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소리가 있는 거죠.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러니까 사울은 도대체 지금 빛이 빵 와가서 거꾸라졌는데 소리가 들리는데 네가 어째 나를 박해하느냐, 그 누군지도 모르는 겁니다 지금. 그런데 그래서 주여 누구십니까 도대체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렇게 얘기했더니 5절에 예수님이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여러분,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 만남을 통하여 우리가 이 만남의 실제가 무엇인가? 첫 번째는 고정관념이 바뀌어지는 만남입니다. 사울은 자신이 행하던 일이 자신의 민족을 위해서 가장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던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말도 안 되는 십자가에 죽은 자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를 전파하는 사람들을 내가 제대로 잡아서 우리 유대교의 전통 가운데에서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이렇게 다스려 오시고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거기에 반역하는 이 무리들은 정말 민족의 배반자들이고 씨를 말려야 될 종족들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들을 잡아 죽이려고 가는데 딱 한순간에 고정관념이 이제 바뀌게 됩니다. 이 사람의 인생에 생각했던 총체적으로 내가 옳다고 여겼던 그것이 한 방에 무너져 내리는 그 상황을 지금 만나게 되는 겁니다. 어떤 고정관념입니까? 자신이 행하던 일이 무엇인지 자기는 의롭다고 생각했었는데, 근데 예수님이 주님이 나타나셔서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사도 사울은 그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 전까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공적인 사역을 하실 동안에 이 사울은 직접 만나서 그 예수님을 핍박하고 박해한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뭐라고 말씀하냐면 네가 나를 박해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건 무슨 표현을 지금 말씀하시는가 하면 예수 믿는 주의 백성들을 박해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한 것이다라고 지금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백성을 박해하는 일이 지금 나를 박해하는 일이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회를 핍박하는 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과 지금 교회를 동일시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8절에 보면 이 사람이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이제 소리만 듣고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고 증언해요. 눈이 지금 감겨져 버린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우리도 역시 세상의 것에 눈이 몰려있고 예수에 대해서 눈이 뜨여져 있지 않은 내가 생각하고 내가 믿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정말 내가 생각하는 것 이것이 맞고, 어떤 사람은 차라리 내 주먹을 믿어라. 예수를 믿으면 대놓고 예수님을 핍박하는 사람도 있어요. 내 주먹을 믿어라. 이렇게. 또 흔한 생각들로 이렇게 말씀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거 믿으면 돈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이렇게 예수님을 대놓고 핍박하던 예수 믿기 전에 과거의 우리 모습을 보면 사실 우리도 예수님 앞에서 정말 부끄럽기 짝이 없는 자들인 것을 알게 됩니다. 눈이 떠 있으나 이 지금 눈이 육신의 눈이 뜨여 있는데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눈이 지금 그리고 8절에 보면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다고 지금 얘기하거든요. 그 눈을 떴는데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 뜬 장님이 된 거예요. 눈 뜬 소경이 된 거예요. 눈은 떴는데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뭡니까? 세상의 것에 대해서 눈이 닫히는 순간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고정관념, 자기가 본 것, 자기가 느끼고 자기가 생각했던 이것들에 대해서 지금 눈이 닫혀가는 순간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이 만남은 인생에서 내가 가장 고귀하게 여기고 그것이 구원이라고 생각했고 믿었던 그런 것들이 사라지는, 내 시야가 닫혀버리는, 세상에 대하여 내 눈이 닫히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의존하였던 것이 시야에서 사라져버립니다. 세상적인 가치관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보다 더 값지게 여겼고 그것이 정답이라고 여겼던, 인생의 답이라고 생각했던 그것이 이제 닫혀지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은 이후에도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도 있습니다. 신앙인을 표방하는 자도 예수님을 핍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뭘 얘기하냐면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교회만 다닌다고 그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서 그 예수님의 인격이 나의 인격에 투영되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내 고정관념이 바뀌고 세상을 바라보는 사고방식이 바뀌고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바뀌고 예수 그리스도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렇게 사는 것이 신앙입니다. 형식적으로 예배 시간만 되면 왔다 갔다 백날을 해도 예수 그리스도와 인격적인 만남이 없으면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과의 실제적인 만남은 그 예수님이 내게 왕으로 오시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에게, 여러분에게는 어떤 존재십니까? 절대입니까? 아니면 일부입니까? 여러분 삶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절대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그냥 있어도 되고 그냥 내가 안 있으면 좀 이상한 것 같고 뭔가 좀 할 것 같고 그렇게 예수님을 생각을 하면 아직도 중요한 세상에 대한 고정관념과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 대신에, 예수님의 인격 대신에 진정한 만남을 방해하는 것들이 뭐냐? 돈일 수 있고요. 그것이 자존심일 수 있고요. 그게 체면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직 우리가 세상적인 고정관념의 이 비늘을 벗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가장 위대한 만남은 지금 무엇을 말하냐면 사도 바울이 자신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가치관, 그 생각, 자기가 옳고 자기의 지식으로 쌓아온 모든 것들이 이것이 정답이라고 하는 이것을 내려놓는, 그리고 세상적인 모든 것이 보이지 않고 예수님만 보이는, 그래서 고정관념이 완전히 바뀌는 그러한 만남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가장 위대한 만남, 이 만남은 주님의 택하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만남입니다. 주님은 사람을 만나주셔서 주님 편에서 이렇게 만나주시죠. 처음에 다가오시는 분은 역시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돼 있고 나는 잘 모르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예수님이 믿음으로 오셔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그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죠. 그런데 주님은 아무 대책도 없이 그 사람을 그 만남 가운데서 그냥 딱 나타나셨다가 말씀만 딱 하시고 이제는 네가 알아서 해, 이게 아닙니다. 주님은 그 만남으로부터 이제 더 깊은 만남으로 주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 그래서 주님의 택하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그러한 지속적인 만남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10절에 보면 그때 다메섹에 사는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10절에 보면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11절에도 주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이 만남의 후속들을 계속 이어가시는 만남을 지금 주도하고 계심을 말씀하십니다. 11절에 보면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clears throat> 12절에 보면 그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아나니아는 사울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다메섹에 있는 주의 백성들은 사울이라는 사람이 대제사장에게서 공문을 받아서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온다는 그러한 정보를 가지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coughs> 사울은 소문난 박해자입니다. 주의 백성들을 무지막지하게 잡아가는 정말 공포의 대상이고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아나니아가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죠. 15절에 보면 이 사람이 그 앞에 14절 이렇게 13절 14절에 보면 이 사람에게 내가 들었는데 여러 사람에게 들었는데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치고 이렇게 사람을 결박하는 자들, 결박하는 그 권한을 받아가지고 핍박하는 자 아닙니까? 이렇게 아나니아가 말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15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주님이 택하시고 주님이 지금 만나서 사울을 빛 가운데 만나서 말씀하여 주시고, 그리고 이제 어디로 인도하여 가시면 주의 백성들에게 인도하여 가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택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아멘.
택하셨다는 얘기는 죄 가운데 있는 자를 불러내셨다는 거예요. 고정관념이 변하는 그 만남의 역사를 행하시고 그리고 인도해 가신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은 전적으로 주님의 택하심에 있습니다.
아멘.
주님 편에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인생의 목적을 우리가 알게 하시죠.
아멘.
우리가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아는 것은 뭐냐면 우리를 택하여 불러주신 주님의 뜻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사탄의 수하에서 그의 도구로 살던 자들이었습니다. 이제는 주님이 불러 주님의 택한 그릇으로 바꾸셨다는 얘기죠.
아멘. 할렐루야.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가? 주님의 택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인도하는 이 만남, 이 만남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이 위대한 만남을 통하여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에 엎드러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땅에 엎드러졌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사흘 동안 9절에 보면 이 사울이 사흘 동안 아무것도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땅에 엎드러진 자를 8절에 보면 땅에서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먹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자를 이제 아나니아를 보내서 18절에 보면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되었다. 17절에 아나니아가 그에게 가서 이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이제 가게 된 것이죠. 가서 직임을 주고 안수하여 형제 사울에게 나를 보내어 너로 보게 하셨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신다. 그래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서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엎드려져 있는 형편과 정반대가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시 일으키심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인생의 가장 위대한 만남 고정관념이 우리가 바뀌게 되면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연약하였던, 실패하였던 모습, 절망에 가있던 모습에서 이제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좌절과 절망에서 이제 소망과 희망으로 바뀌게 되어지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엎드러져 있던 자리에서 이제 이 세상과 이제 떠나고 결별하고 예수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나는 삶, 희망의 삶, 복된 삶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을 주님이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또 이것은 어떤 것을 말씀해 주냐면 진정한 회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게 엎드러진 것이 무엇인가? 이것이 죄에 대한 심판을 의미한다면 일어난 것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가 다시 재창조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인하여 전에 살던 모든 행태들, 좌절과 공포와 억압과 그 포로됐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진정한 자유를 얻고 자유인으로 거듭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피조물은 완전히 바뀌어진 것을 말합니다. 새로운 피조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고 새로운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택하고 그 인도하심을 받는 지속적인 그리스도와의 만남 가운데 들어가게 되면 이전에 좋았던 세상 쾌락들이 가치가 없게 느껴집니다. 당연한 사실이죠. 그리고 지금을 주님을 따라 사는 것이 기쁩니다. 바뀐 건 아무것도 없어요. 내 삶의 모습이 뭐 돈이 갑자기 많아졌거나 무슨 뭐 건강이 갑자기 예수님을 믿으니까 건강이 확 올라가가지고 내가 엄청나게 뭐 강한 사람이 되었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똑같아요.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에 딱 그 차이에서는 크게 환경과 여건이 크게 처음에는 바뀌질 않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먼저 바뀌는 것이면 절망과 공포와 억압과 세상에 그 죄에 눌려있던 것들이 다 벗겨져 버리고 비늘이 벗겨져 버리듯이 완전히 벗겨져 땅에 엎어져 있던 자리에서 일어나서 생명이 요동치는 약동적인 삶. 이것은 뭐냐면 하늘로부터 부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과 그 감격이 우리를 사로잡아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건이 어떻든 환경이 어떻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게 되기 때문에 예수의 능력과 은혜로 충만한 삶으로 나아가고, 그리고 이어서 삶에 연약했던 모습들도 바뀌어지고 삶에 우리가 실제적으로 먹고 마시는 일들과 행하는 일들과 사업장의 일들과 그 다음에 우리가 심는 일들, 거두는 일들, 이런 것들이 다 전인격적으로 다 변하게 됩니다. 영혼의 자유를 얻게 되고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바뀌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택하신 자들을 하나님의 보호와 그 권능으로, 주님의 권능으로 인도해 가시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만남, 위대한 만남이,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이 위대한 만남인 이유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주의 백성들은 세상에 무서울 것이 없고 점점 더 믿음이 우리가 성장해 갈 때마다 이 세상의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능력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을 하죠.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이 고백과 은혜로 주님의 택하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위대한 만남을 지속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성령 충만한 삶으로 인도받는 만남입니다. 가장 놀라운 일이죠. 성령 충만하게 하십니다. 17절에 보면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안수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이렇게 하니까 위협과 살기가 충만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성령이 충만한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 믿기 전에 포악하고 욕심 많고 강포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으로 바뀝니다. 온순하여지고 온유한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성품과 인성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재창조되는 것입니다.